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집에 돈과 그 행운을 크게 그 불러들이는 것 몇 가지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오래된 그 관행으로 내려져 오는 것들 가운데 그 돈복에 특히 그 좋다고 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그 풍수 목적으로 또 돈복을 그 유치시키는 그런 목적으로 집에 우리가 배치를 하게 되면 그때 또 들어오는 그 돈복이 확 달라질 수 있는데요. 집안을 그 재정적인 그 화폐 에너지의 그 고갈이 아닌 풍요로움으로 그 이끈다고 하는 것들 중에는 첫째, 그 빨간 그 실뭉치, 이것 그 빼놓을 수 없습니다. 뜨개질 그 실이라든지 또 털실도 좋고요. 일단 그 색이 빨간 실이면 좋습니다. 이게 그 실 뭉치로 둥글게 그렇게 한 뭉치가 또 준비가 돼서 집의 또 적절한 그 공간에 또 배치가 된다면 이런 경우 재수를 또 크게 불러들이는 또 일종의 그 돈자석이 될 수가 있고요. 둘째는 그 욕실에 두면 특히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그 향초나 또 향제품, 또 에센셜 오일, 기타 그 다양한 그 향 관련 소품들이 욕실에는 특히 좋은데요. 욕실 공간은 그 냄새 우리가 신경을 꼭 써줘야 되는 공간입니다. 이런 것들의 그 배치를 통해서 그 공간에서 그 돈복이 새지 않고 또 원활히 유입되도록 또 도움을 주게 됩니다. 또한 그 평소에 과하게 그 물기운이나 또 습도에 의해서 그 왜곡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또 이런 그 향제품으로 인해서 올바른 그 에너지 작용을 돕게 되겠죠. 그런 그 긍정적인 변화는 거실이나 또 전체 공간에 아주 그 빠른 시간에 또 전해지게 됩니다. 사소해 보이는 그 집에서 시도한 어떤 그 특정한 냄새, 즉 향기가 되겠죠. 그 향기 때문에 또 돈과 행운이 크게 그 터지는 그런 계기가 되는 사례가 아주 많습니다. 우리가 그 풍수, 풍수 그 이야기를 할 때 그 질 좋은 그 풍수 환경의 그 가늠자 역할이 바로 우리가 사용하는 그 향에서 비롯된다는 것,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.